국민의 보건 향상과 사회복지 증진을 위한 중앙행정조직으로, 맞아, 중앙행정조직. 네, 보건소에 대한 인사권, 예산권을 갖고 있다? 아니죠. 보건소에 대한 사업감독권을 가지고 있는 거죠. 그럼 인사권, 예산권을 갖고 있는 건 누군데? 행정안전부죠. 그렇죠? 자, 삼 번 지역보건법상 지역주민의 건강을 증진하고 질병을 예방관리하기 위해서 시군구에, 아, 이거 보건소 설치하는 거 누구령이었는지 기억하세요? 대통령령. 그리고 또 하나가 지방자치단체의 조례. 예, 보건복지부령 아닙니다. 그래서 틀린 거고. 사 번, 자, 농특법상 보건진료 전담공무원의 자격, 의사 아니죠. 간호사 또는 조산사 면허를 가진 사람이라고 쓰시면 되죠. 답은 일 번인 거고요. 자, 이십사 번. 옳지 못한 겁니다. 우리나라 거고. 자, 의료, 어, 치료 위주의 의료 서비스 제공으로 인해서 포괄적 서비스 제공이 부족하다. 괜찮습니다. 우리나라 특징 맞아요. 의료기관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민간 부분이 차지하고 있어서, 예, 공공 부분은 취약하다. 네, 맞습니다. 자, 보건의료기관과 의료인력이 농촌에 비해 도시에 집중되는 것도 맞아요. 그럼 답은 사 번인가 봐. 자, 보건의료의 관장부서가 일원화? 아니죠. 이원화 또는 다원화라고 해도 괜찮아. 이원화되어 있어 또는 다원화되어 있어서 비효율적인 관리가 이루어진다라고 보시면 되는 거죠. 답은 사 번. 자, 이십오 번입니다. 공중보건의료에 대한 설명, 옳은 걸 고르랍니다. 대상자들이 질이 낮다고 생각해서 사용하지 않는 경향이 있다. 공중보건의료 하면은 보건소, 보건지소 요걸 좀 생각하시면 되는데 대부분 질이 낮다고 생각하는 거, 네, 맞아요. 기술감독권 보건복지부에 있는 거 맞지? 그 다음에 사업 실시는 행정안전부, 뭐 예전에 이름이 자치부였으니까 이건 맞아요. 자, 이론적인 체계가 아니라 이원적인 체계다. 답은 일 번이네요. 이십육 번입니다. 중앙보건행정조직. 저는 이렇게 나오면 이걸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 모르겠어. 중앙보건행정조직은 어, 보건복지부를 얘기하는지 또는 행정안전부를 얘기하는 건지 행정안전부도 들어가 있는 건지 그게 좀 헷갈리거든요. 근데 여러분도 마찬가지야. 이게 보건복지부 이렇게 해서 들어가면 좀 헷갈려요. 그러니까 일단 이걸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이렇게 해서 생각해서 들어가시면 되는데 하여튼 옳지 않은 거. 정책결정 하겠지 뭐 중앙이니까. 예산 지원. 예산 지원하니까 행정안전부 얘기를 하는 것도 같아요. 그치? 세 번째, 지방조직의 예산 집행 및 인사권. 어? 예산 집행 및 인사권. 그치? 그럼 예산권, 인사, 예산권하고 인사권이 있다는 건데, 그러면 행안, 행안부. 자, 그냥 네 번째, 기술 조직 지도, 기술 요원을 지도 감독한다.
그럼 이거는 보건복지부. 그럼 뭐, 뭘 갖고, 뭐, 뭐를 근거로 답을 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지금. 왜냐하면 만약에 중앙보건행정조직을 보건복지부라고 했, 하면 이 번, 삼 번이 다 틀린 거예요. 그렇죠? 이 일 번의 정책결정은 보건정책결정이라고 해석을 한다면, 한다고 해도 이 번, 삼 번이 다 틀린 거고, 그럼 행정안전부라고 하면 답이 사 번이야? 그럼 그건 이상일 것 같은 느낌이 들으셔야 돼. 그러면 여기서 뭐냐? 중앙보건행정조직을 행안부하고 보건복지부 두 개로 바꿔. 그럼 두 개로 보고, 두, 두 개로 보더라도 답이 나와요, 안 나와요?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치? 그러면 여기에서 삼 번, 사 번을 한 거예요. 지방조직의 예산 집행 및 인사권이 있고, 사 번은 지방조직의